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유치부 예배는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오늘은 우리를 위해 유예림 어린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빨리 없어지게 해서 교회에서 찬양도 하고 기쁨도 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티니워드랑 다른 데 빨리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껏 준비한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 함께 헌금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칠 일 동안 모은 헌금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헌금하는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한 주간 동안도 더 열심으로 더 안전하게 더 기쁘게 생활할 수 있게 항상 보호하여 주세요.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애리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우리 유튜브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일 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추수감사절 예배 시간이에요. 일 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도록, 예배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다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추수감사절 이날은요, 일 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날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라고 고백드렸대요. 그리고 감사와 더불어서 더 나아가 무엇을 했대요? 어? 무엇을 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고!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겠다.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단단한 반석이었어요. 반석은 넓고 튼튼한 돌이에요. 음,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튼튼하고 끄떡없겠어. 하지만 울퉁불퉁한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텐데, 음. 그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짜잔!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땅을 찾았어요. 드디어 두 번째 사람도 마음에 드는 땅을 발견했어요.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어요. 여기가 좋겠군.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야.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 수 있겠군. 짜잔! 두 번째 사람의 집이 완성되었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계속 내렸어요. 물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쌩쌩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 없었어요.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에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첫 번째 사람이 말했어요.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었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는걸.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정말 잘했어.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어요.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져버리고 말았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엉엉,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 힘들게 튼튼한 반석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 중에 두 사람 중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원하세요. 토닥토닥 서로 사랑해요. 아멘, 아멘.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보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잘했어요. 우리, 우리 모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말씀을, 감사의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가 일 년 동안 수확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이날을 우리가 기쁘게 우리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들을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온라인 예배로 함께해준 친구들 고맙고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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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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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